안녕하세요. 어, 아유, 아주 그냥 잘생겼네.
아,
어, 어디 가나봐?
아, 네.
어, 그래. 오늘 내가 새벽에 또 은혜를 받아갖고 얘기하려고 하는데 시간 없겠지만 좀 들어줄 수 있겠어?
아, 제가 그 집이 너무 힘들어서 집을 나왔는데, 예, 어, 그 교회에서 좀 자도 될까요?
아, 그랬구나. 어, 교회에서?
교회 다니신다면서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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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요것만 듣고 따라와. 어, <laughs> 저기, 우리가 왜, 아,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네,
어, 오늘 이제 주제인데, 에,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영원히 멸망치 않습니다. 어, 요한복음 어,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어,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어.
네, 네.
맞아? 아, 하도 안 해도. 어, 그래서 어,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바로 멸망치 않는다는 거야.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멸망치 않는다고요?
어, 멸망치 않는데. 근데 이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돼?
멸망이요?
어, 멸망하지. 왜? 천국을 못 가니까. 어, 그래서 우리 형제도 어, 예수님 믿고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예수 형제도 <clears throat> 어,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영원히 멸망치 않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영원히 멸망치 않아야 되겠지?
아, 네.
멸, 영원히 멸망치 않으려면 누구를 믿어야 된다고?
예수님이요?
어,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 믿고 어, 우리 구원받아서 천국 가, 가요.
아, 네.
어, 할렐루야, 아멘.
네, 아멘.
어, 여기까지. 차렷 인사.
와.